안녕하세요. 우리 청년학교 매주 십일월 이십팔일 삶아가지고 지금 한 이십오 일 정도 이 뜨거운 방에서 계속 띄웠거든. 재래 방법으로. 지금 사람들 공장에서 만드는 메주들은 이렇게, 어, 이렇게 재래식 방식으로 띄우는 것이 아니고 하여튼 곰팡이 안 설었어요. 그러면 메주가 된장이 맛이 없어요. 참 우리 조상들은 지혜로우신 것 같아요. 이렇게 발효해서 이십삼 일간 제가 일손이 없어가지고 한 이십 일이면 충분했는데 오늘 같이 대나무 쳐서 처마 밑에 걸고 이렇게 야외에 매달아 놓으면 겨울에 얼었다 녹았다 그러면서 메주가 단단해지면요, 정월에 장을 담거든요. 그럼 정말 맛있어요. 단맛이 나는 장. 다 이 곰팡이 설, 설어가지고 이 발효가 되는 거예요. 어떤 사람이 이 곰팡이를 보고 썩었다고 난리가 난 적이 한 번 있었어요. 잘 모르시니까 제가 되게 그때 곤혹을 치렀던 적이 있었거든요. 어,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. 우리 청년학교가 한 사 년차 하고 나니 다 재주가 이제 노하우가 생겨가지고 메주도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서 사, 사 일째, 오 일째 이 장 담을 건데 처음으로 메주가 이리 예뻐졌어요. <laughs> 그 전에 처음 배울 때는 동네 할머니한테 메주를 배웠거든요. 할머니 없이도 우리, 우리 청년들 힘으로 이렇게 다 만든 거예요. 뿌듯합니다.